이명박 정부의 어두운 터널을 헤쳐온 국민 여러분께서 총선과 대선을 앞둔 이천십일 년 민주주의와 평화의 새로운 희망을 보여주실 것을 확신합니다. 이제 이명박 정부에게 남은 것은 냉전과 독재에 대한 국민적 심판을 겸허히 받는 것뿐입니다. 올해 드러날 국민의 힘은 이천십이 년 진보적 정권교체의 뿌리가 될 것입니다. 국민이 직접 인권과 민주주의를 발전시키는 새로운 정치의 상을 제시할 것입니다. 민주노동당은 이러한 국민의 힘을 바탕으로 원내 교섭단체를 구성하고 진보적 정권교체를 실현하는 시대적 소명을 다하겠습니다. 국민의 기대에 따라 올해 상반기 내에 범진보 세력을 아우르는 통합진보정당을 만들겠습니다. 분열의 상처를 넘어 힘있는 통합진보정당으로 국민께 희망을 드리겠습니다. 오는 사월 이십칠일 재보궐선거도 야권연대로 승리해야 합니다. 야권연대를 통해 한나라당과 일 대일 구도를 만드는 것은 해도 되고 안 해도 되는 선택의 문제가 아닙니다. 사이칠 재보궐선거의 연대는 오는 총선에서 야권연대를 이루기 위한 기초공사입니다. 이제 복지는 국가의 시혜가 아니라 마땅히 보장되어야 할 국민의 권리입니다. 민주노동당은 국민을 주인으로 모시겠습니다. 권리 행사를 막는 장애물을 치우고 사각지대를 없애겠습니다. 민주노동당은 진보적 복지정책의 최초 제안자로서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내겠습니다. 복지예산 대폭 확보, 대폭 확보의 장기적 방법인 평화적 복지 구상을 내놓은 당사자로서 책임있는 복지의 실행자로서 민주노동당은 국민과 함께 평화와 복지를 이루어 나갈 것입니다. 아무런 조건도 달지 말고 대화에 나서서 국민들과 국제사회에 한반도 위기 상황을 남북 스스로 해결할 수 있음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민주노동당은 정부가 대화 재개에 나선다면 정치권과 시민사회의 지원과 협력을 호소하며 책임있는 역할을 다할 것입니다. 야당과 시민사회, 노동계, 일하는 모든 사람들의 힘을 모아 노동법을 재개정하고 팔십칠 년 민주화 이후 최대의 민주주의 발전을 일궈내겠습니다. 비정규직법과 파견법을 개정해 고용 당사자인 사용주가 비정규직 노동자들과 직접 교섭하도록 할 것입니다. 또한 교사와 공무원의 정치활동의 자유를 보장할 수 있도록 관련법을 개정할 것입니다.
이천십이 년 진보적 정권교체는 저희에게 주어진 국민의 지상명령입니다. 통합과 연대를 위해 먼저 성찰하고 손을 내미는 진보, 폭넓고 깊이 있는 진보로 자리 잡겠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주시는 믿음이 그 무엇보다 귀합니다. 겸손하고 낮은 모습으로 땀 흘려 일하는 정직한 국민들과 함께 희망을 만들겠습니다. 앞으로 저희는 삼월 중앙위원회 그리고 유월 정책당대회에서 반드시 상반기 안에 통합진보정당을 새롭게 건설하는 데 대한 실질적인 문제를 해결하겠다. 이렇게 이미 팔 일 중앙위원회에서 결의를 했습니다. 어, 여기에는 특별한, 어, 걸림돌이나 또는 어려움이 있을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희는 이미 통합이 지금 우리에게 최고의 가치라는 것을 확인했고 유월 정책당대회까지 실질적으로 국민 여러분들께 통합진보정당의 상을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나갈 것입니다.